안녕하십니까. 7월 24일 김능구의 정국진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드디어 7월 23일 국민의힘 전당대회가 벌어졌습니다. 저희들은 7월 23일이 보수 세력 국민의힘이 마지막 기회를 얻는 거 아니냐라는 분석을 내놨습니다. 어제 결과는 모두가 이야기하듯이 어대한이 어차피 대표는 한동훈이 그대로 갔습니다. 그런 가운데 과연 선거인단, 그러니까 거의 대부분이 책임당원, 이 책임당원들의 투표 결과가 어떨 건가는 상당히 주목됐습니다. 왜냐하면은 일반 국민 여론은 그렇다 치더라도 20% 반영이죠. 당원, 선거인단은 윤심이 친윤이 어느 정도 영향을 낼 것인가, 이게서 상당히 관심을 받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여의도에서 34년인데 그동안 숱한 전당대회를 겪고 그에 대해서 저희들이 취재 보도도 하고 했는데, 이 여론조사는 알다시피 모집단 속에서 표본을 산정해서 하는 겁니다. 그 표본 산정 방법이 여러 가지 방법이 있고 이런 건데 통계학적 방법이 들어가는 거죠. 근데 모집단 자체가 특정되지 않으면 어렵습니다. 근데 지금은 거의 이번 같은 경우는 선거인단이, 이 당원 선거인단이 84만 정도에 달한다고 합니다. 근데 후보들한테는 다 갔어요. 근데 이게 개인정보 비밀보호법 때문에 언론에서 여론조사에서 공표를 못하는 겁니다. 그런 가운데 저희들은 한길 리서치와 함께 당비를 3개월 내면은 책임당원이 되는 겁니다. 국민의힘은, 민주당은 6개월 내야 되는 거죠. 예. 그래서 당비를 3개월 내느냐 이걸 물어봐서 저희들이 선거인단을 갖다가 이미 표본을 선정해서 조사를 했던 겁니다. 그 조사에서 한동훈 후보가 책임당원에서 62.1%가 나왔어요. 실제 선거인단에서는 62.65% 나왔습니다. 0.55% 차이죠. 역시 한 번 더 이 노력을 기울여 가지고 당원 선거인단을 뽑았던 것이 이 선거 예측에 상당히 도움이 됐다고 보여집니다.
자, 이 결과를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처음에 나경원, 한동훈 양강구도로 예측됐다가 원희룡 후보가 갑자기 나오면서 자타가 공인하는 친윤 후보의 타이틀을 걸고 나왔습니다. 그 이후에 아마 배신자, 공포 마케팅 등등을 해서 굉장히 한동훈 후보를 몰아붙였습니다. 마지막에는 나경원 후보의 패스트트랙 청탁 폭로까지 이어지면서 정말 전당대회가 아니라 분당대회 아니냐, 진흙탕이다 이런 말이 나올 정도로 굉장히 혼탁하다 이런 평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선거란 것은 기본적인 게 자기가 되거나 자기를 되게 하거나 상대를 되게 하지 못하는 행위를 선거운동이라 합니다. 그 선거운동의 밑바닥에는 유권자의 알 권리가 존재하는 거죠. 유권자의 알 권리를 위해서 네거티브도 허위사실, 비방이 아니 되면은 마음껏 허용되는 게 현대선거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저는 한편으로는 치열한 네거티브 공방전이 있었다는 것을 부정적으로 보지 않습니다. 한동훈 후보한테 윤석열 대통령이 친윤 의원들이 하고 싶은 이야기 다 했습니다. 한동훈 후보도 거꾸로 자기 할 말 다 했습니다. 비윤, 비한인 스탠스인 나경원 후보도 할 말 다 했습니다. 꼴찌는 아름답다는 말이 있는데 꼴찌를 한 윤상현 의원도 할 말 다 했습니다. 당 중앙을 지도부를 폭파라. 모택동이 문화대혁명에 섰던 용어까지 등장하면서 할 말 다 했습니다. 선거는 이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 속에서 당원 선거인단과 국민 여론조사의 선택이 있었습니다. 이 선택은 저희들이 뭐 0.5% 정도로 맞췄지만 0.5% 맞췄던 말든 여론조사와는 전혀 다른 겁니다. 이 결과 지난 총선에서 실제로 국민들이 한 표 한 표의 결과가 중요하듯이 이번에 당원들과 국민들의 그 선택, 이거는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여야 된다. 처음에 어디 아닐 때 그거는 여론조사일 뿐이다. 선거인단 10%도 포괄하지 못하는 그 여론조사를 믿을 수는 없다. 신뢰할 수 없다. 저는 그거는 앞서가는 후보에 대한 공격과 자기 위안으로 그랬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그분들도 다 선거판의 프로들이기 때문에 여론조사가 어느 정도 부합된지를 너무나 잘 아시기 때문에 진짜 그런 마음 갖고 한 건 아니라는 거죠. 원희룡 후보가 선거인단에서 19.4%, 한동훈 후보가 62.65%입니다. 3분의 1도 안 된다는 거죠. 전체 득표율에 원희룡 후보가 18.85%, 한동훈 후보가 62.84%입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지난 전당대회 때, 작년 전당대회 때 김기현 후보 지지율 5%도 안 되는 후보가 당선됐습니다. 나경원 후보, 기타 등등 유력 후보들이 결국 출마를 포기했습니다. 그때는 친윤, 용산의 파워가 통했습니다. 이번에는 통하지 않았다는 거죠. 이번에 통하지 않았으면 앞으로 더 심해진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그래서 오늘 일부 언론에서는 한동훈 대표가 국민의힘을 접수했다, 이런 이야기도 하는 겁니다. 의대안으로서 60% 넘는 지지율로 당선됐다. 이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온갖 것을 갖다가 후보를 끌어내리기 위해서, 그 당연한 겁니다. 선거운동에서 당선되지 않기 위해서 온갖 행위에 올인한 원희룡 후보는 3분의 1밖에 안 됐다. 우리가 한동훈 후보 대 비안 후보로 칠 때 이 넉넉 잡아서 6대 4입니다. 그런데 원희룡 후보 대 다른 후보, 다시 말하면 친윤 후보 대 비윤 후보로 계산하면은 당원 선거인단이 무려 2대 8이 됩니다. 2대 8. 저는 이 현실을 윤석열 대통령은 직시해야 된다. 용산은 직시해야 된다. 친윤 핵심들은 직시해야 된다. 고개 돌린다고 없어지는 게 아닙니다. 직시해야 된다. 직시를 해야, 바로 봐야 그 다음 해답이 나오는 겁니다. 왜 이렇게 나왔나? 제가 누차 말씀드렸지만 이대로 가다가는 국힘과 보수 세력이 다 죽는다, 공멸한다, 그거 본 겁니다. 그럼 우리가 위기가 왔을 때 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를 다들 고민하고 대안을 찾게 돼 있죠. 그런데 그 위기의 극복의 주체가 더 이상 윤 대통령은 아니다 라는 사인입니다. 한동훈 대표한테 그래, 지난 총선 패배했지만 다시 한번 맡겨보자.
국힘의 변화와 보수의 미래를 위해서 또 다른 선택이 필요했던 겁니다. 과연 한동훈 대표가 위기에 빠진 국민의힘과 윤석열 정부를 구해낼 것이냐. 지난번에는 9회 말 4번 타자로 나와서 삼진된 거 아닙니까? 그럼 이번에 위기에서 나와서 그동안 맹 트레이닝을 통해서 새로운 타법을 개발했나요? 백며칠 만에 총선 패배 이후에 나왔는데 그건 상식적으로 좀 어렵지 않을까요? 그래도 한동훈한테 맡긴 겁니다. 저는 보수의 절박감이 느껴진다고 보여집니다. 김옥균 프로젝트란 말도 나왔어요. 한동훈 후보가 당대표 되더라도 지난번에 이준석 그리고 그 이전에 홍준표 이런 분들이 결국은 당대표 최고위원을 지속적으로 못했습니다. 왜? 최고위원들의 반란이 있은 거죠. 최고위원들이 사퇴를 통해서 문제 제기를 통해서 대표의 리더십을 흔들고 끌어내린 겁니다. 그게 김옥균 프로젝트입니다. 근데 지금 친한계가 현재 선출직에서 이 장동혁 최고위원, 청년 최고위원으로 진종오 최고위원하고 한동훈 대표하면 3명이죠. 거기다가 당대표 임명 정책위 의장이 있습니다. 지명직 최고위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5명입니다. 총 9명의 최고위원에서 5명 과반이 넘게 확보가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른바 김옥균 프로젝트는 어렵게 됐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자, 그럼 앞으로 어제 윤석열 대통령 전당대회 오고 당정일체, 단합된 힘, 우리는 하나다 강조했죠. 한동훈 후보도 똑같이 원팀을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국민과 함께 국민 눈높이를 전제로 깐 겁니다. 같은 것 같으면서도 다른 겁니다. 한동훈 대표의 워딩에 국민 눈높이가 많이 들어갑니다. 국민 눈높이. 어제는 민심의 바다라는 말도 나오고 국민이란 말을 아주 자주 사용하고 있습니다. 한 계파와 당의 리더가 아니라 대한민국 호라는 의 선장 리더가 되고 싶다.
되겠다 라는 것을 강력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자, 지금 민주당도 그 전당대회가 이 전국을 돌면서 이제 투표 결과가 발표되고 있습니다. 뭐 인천에서는 뭐 이재명 후보가 거의 90%에 육박하는, 지난번에 77.77%인데 아마 그걸 상회하지 않나라는 전망이 많아서 어쨌든 여기도 이 어대명입니다. 어차피 대표는 이재명이다 이런 거죠. 그래서 두 대표가 아마 치열한 경쟁이 벌어지리라 봅니다. 조금 예측을 해보겠습니다. 그 전과 21대 국회, 22대 국회 초반하고 지금 새로운 당대표가 선출되고 나서 뭐가 같고 뭐가 다를 것이냐. 여야의 어떤 이 격한 대치는 그대로일 거다 봅니다. 오늘 또 인사청문회에서 이 방통위원장 인사청문회에서 격하게 서로 대립하고 부딪혔지만 계속될 수밖에 없습니다. 채상병 특검법도 제가 볼 땐 제 의결이 어려우리라 봅니다. 한동훈 대표는 국힘의 변화를 요구받았습니다. 본인이 이야기했죠. 당과 국민들은 변화를 명령했다. 변화는 기본입니다. 무슨 변화를 가져올 것이냐. 본인 말대로 국민의 중심에 놓고 변화를 가져갈 것이다. 그걸 상식적으로 보면 됩니다. 전체 국민이 아니더라도 그래도 보수 지향의 어떤 합리적 국민들이 생각하는 방향으로 저는 가리라 봅니다. 채상병 특검법 재의결에서 부결되더라도 제3자 특검을 갖다가 누가 임명하느냐? 대법원장, 변협회장, 여러 대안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을 안을 만들고 야당과 협상과 대화를 시도할 것입니다. 이걸 못하면은 식물인간, 식물대표가 되는 겁니다. 아마 그 과정에서 저는 용산과 윤 대통령과 할 수 있는 한 교감을 가질 겁니다. 어쩌 말하면은 우리 특검이 그동안 정말 특검의 목적을 이룬 경우는 극히 드뭅니다. 국정농단 박근혜 때 특검을 자꾸 이야기하는데 그 정도 성과 나온 거는 뭐 거의 열에 하나였습니다. 나머지는 처음에는 거창하게 출발했지만 용두사미, 처음에 목표한 거는 거의 이루지도 못하고 그냥 그것으로서 그 이슈가 매듭지는 정리되는 그런 과정을 겪은 게 우리 대부분의 특검 역사에 있습니다. 그걸 제일 잘 아는 사람들이 검사들이겠죠. 저는 제3자 특검 충분히 상호간에 이 여건 내에서 이야기될 수 있다. 그리고 이거는 무조건 대화 협상입니다. 특검을 마냥 거부할 때보다 이제 특검의 대화의 장에 같이 들어가게 되면 그때부터는 국민 여론은 나눠지게 돼 있죠. 그 정도면 됐다. 민주당이 너무 입법 독재하는 거 아니냐. 뭐 그런 이야기도 나올 수 있습니다. 지금은 정말 소수를 제외하고는 그런 이야기가 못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3자 특검법을 제안한 걸 보고, 아, 이거는 자기 직업, 자기 경력을 100% 활용한 상태에서 승부수를, 멋진 승부수를 던졌다, 이래 봅니다. 여의도 정치의 본령은 대화와 협상입니다. 일방이 일방을 뭉개버리고 일방이 일방한테 짓밟히는 게 아니라 서로 쌍방이 대화와 협상을, 다수당이면 다수당, 소수당이면 소수당, 이 함께 서로 합의점을 찾아 나가는 게, 그게 우리 성숙된 민주주의 나갈 길이다. 그래서 이른바 선진화법도 만들어서 극한 대립과 충돌을 회피하고자 그런 법까지 만들었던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한동훈의 변화를 위한 것은 일정 정도 유효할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그런데 이 대목에서 많은 분들이 그럼 윤석열 대통령하고 모습은 어떻게 나타날 것인가? 아마 오늘입니까? 이 구지도부와 새로운 지도부들 또 출마자들 뭐 용산에서 만찬을 한다고 들었는데요. 뭐 저는 분위기 하게 에라 보고요. 윤석열 대통령이 현직 3년 남은 현직 대통령으로서 양보할 거는 양보하고 그리고 같이 가는 모습을 보여줘야 본인의 지지도도 올라가고 여권이 숨을 쉬게 될 겁니다. 지금 윤 대통령과 한동훈 대표 당정 충돌은 보수는 아무도 바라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게 언제까지 갈 것이냐? 저는 맥시멈 시한은 6개월로 보고 있습니다. 금년 말, 내년이 넘어가기 전에 정말 봉합이 아니라 근본적인 어떤 당정관계의 구축, 새로운 구축이 없으면 이 6개월간의 어찌 말하면은 그 위장 평화는 바로 깨질 것입니다. 거기서 늘 이야기하는데 아마 용산에서 윤석열 대통령과 그 핵심 참모들 속에서는 그 오늘 김두관 후보가 제안을 했어요. 윤석열 대통령한테 임기 1년 단축하고 7공화국 개헌을 요구하면서 지방선거랑 대통령선거를 같이 하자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이미 다 나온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시나리오 하나로 있다. 그것도 시나리오 중에 하나로 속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동안에 나라는, 국민은 힘듭니다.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지지율의 부정적 이유 중에서 가장 첫 번째는 항상 민생입니다. 수출 지표는 회복세고 좋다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내수 경기는 너무 좋지 않습니다. 저녁에 보면은 음식점들이 텅텅 빈 데가 많습니다. 특단의 경제 대책이, 활성화 대책이 나와야 된다. 이재명 대표가 먹사니즘을 이야기했잖아요. 먹고 사는 게 제일 중요하다. 저는 이 대목에서 한동훈 대표한테 선수를 주는 게 아니라 윤석열 대통령이 제2의 영수회담을 해야 된다. 이재명 대표가 대표로 선출되면은 바로 즉시 불러서 정말 민생고를 해결하기 위해서 특단의 경제대책을 여야가 함께 제시해야 된다. 개헌 문제 등등은 그 다음이다. 여권으로 봐서는 지금 안 좋은 징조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김건희 여사 조사를 했는데 이게 출장 조사를 했다. 황제 조사를 했다. 그래서 대검 감찰부에서 김 여사 비공개 조사 보고를 총장한테 누락했다 해서 진상 파악을 하고, 이창수 중앙지검장은 이 부분을 의혹수사 마감 후에 해달라 해서 사실상 거부했습니다. 주임검사는 검찰총장의 의견에 반발하면서 사표를 제출했고요. 뭐 반려는 한다고 합니다. 용산에서는 검찰총장이 정치화되고 있다. 제가 일전에도 한번 이야기했지만 이원석 총장하고 윤석열 대통령하고 한동훈 지금 새 국힘 대표하고는 이렇게 다 원팀이었어요. 원팀. 원팀의 분열이 예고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칼로서 흥한 자 칼로서 망한다. 과연 그것이 검찰공화국에도 적용될지 지켜봐야 될 것입니다. 김건희 여사 문제가 지금 이번에도 또다시 문제가 됐고 전당대회도 내내 김건희 여사 이름이 오르내렸습니다. 친윤 쪽의 한 영남 지역의 당직자는 문자 논란으로 김건희 여사 문자 논란이 제기되자 아, 이번 선거는 의대한으로 끝났다 이런 말을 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한동훈은 기본적으로 다릅니다. 계속 국민 눈높이를 이야기하면서 김건희 여사를 압박하고 있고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서로 간에 합의되는 타협선이 만들어지지 못하고 있다고 봅니다. 만들어내려고 노력하겠죠. 그 끝이 어딘지 간에 지금 6개월간에 마지막 윤석열 대통령도 국정 운영의 전환을 통해서 국민 경제를 활성화하고 뭔가 국민들한테 이바지하는 대통령의 이미지를 가지려면 한동훈 대표도 뭔가 보수의 변화를 가져가려고 하는 것이 자기들끼리의 오케이 목장 결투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한동훈 윤석열 당정관계가 기본적으로는 순항할 것이라고 예측합니다. 그 시한이 맥시멈이 6개월이고 짧게 보면은 9월 정기국회입니다. 채상병 특검에 대한 제3자 안에 대해서 한동훈 대표한테 여지를 주느냐. 한동훈 대표는 아까 말한 대로 최고위원회에서는 가반의를 하더라도 현재 전체 국회의원, 전체 국민의힘의 세력으로 봤을 때는 여전히 소수파입니다. 여전히 비주류입니다. 옛날 노무현 대통령이 자기는 비주류의 비주류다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6대4, 40% 비주류의 비주류하면 4, 4, 16, 16% 민주당 내에서 16% 지분을 갖고 있다는 거죠. 한동훈 후보 지금 108명에서 20% 잡으면은 한 22분입니다. 국회의원. 이번 전당대회 그렇게 20명도 많다라는 지적이 있을 정도로 선거를 치렀습니다. 앞으로 과연 미래 권력인 한동훈 후보랑 함께할 국민의힘 의원들이 얼만큼 확장되느냐, 이것도 관심거리입니다. 보수는 한동훈 대표는 그 변화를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중수청, 중도, 수도권, 청년으로 확장해 나가야 돼. 저희가 볼 때는 2022년 대선 승리 0.73%지만 22년 대선 승리를 가져왔던 중도 보수연합의 안철수, 세대연합의 이준석과 함께하지 않으면, 그 세력을 복원하지 않으면 정권 재창출은 어렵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아마 지금 지명직 최고위원을 누구를 앉힐 건가 상당히 고민 중이고, 자기가 어제는 그걸 바로 이야기할 수는 없다고 했는데 계속 생각하고 논의하고 있을 겁니다. 한번 과감하게 안철수 의원을 한번 앉히는 건 어떤지. 안철수가 또 의원이 경제통 아닙니까? 과학기술혁명 등등 인수위원장도 했었고, 그런 승부수를 한번 띄워야 되고, 그 속에서도 윤 대통령의 관계는 정면 충돌은 공멸로 이어지기 때문에 서로의 필요와 이해관계에 따라서 일정 정도 연착륙을 노력할 것이고, 윤석열 대통령도 그거를 배려하는 모습을 가져갈 수밖에 없다. 그런데 그 시한이 길지 않다. 이렇게 보여집니다.